아빠 해볼게. 봐봐. 닦앤비.
그거 뭐야?
닦앤비. 이게 무슨 말이냐고? That is funny. Okay, 닦앤비. 그러니까 밀대인데 빗자루야. 빗자루질도 할 수 있고 닦을 수가 있는 거지. 이 특징이 있어. 특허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일단은 허리를 굽히지 않고 편하게 서서 쓸기만 해도 닦이는 신개념 3세대 청소기. 자동 리턴 기술이라고 있나봐. 이게 약간 왼쪽으로 해도 되고 뭐 오른쪽으로 해도 뭐 이렇게 좌우로 쓸어도 바로 되고, 머리카락, 뭐 우린 뭐 반려동물은 없지만 그런 털, 뭐 생활 먼지, 우린 먼지가 아무래도 제일 많은 것 같고, 이런 걸 다 청소할 수 있고, 튼튼하다, 견고한 내구성, 사용 면적을 극대화한 경제적 청소기. 가격도 보니까 되게 착하더라고. 계속 쓸 수 있고, 헤드 플레이트가 세워져 있어서 전용 패드 부착 상태에서도 건조가 쉽고 편리하며 위생적임. 헤드 플레이트를 분리해 가지고 핸디 청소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효과까지 생각한 파스텔 톤 은은한 컬러. 되게 많은데 써보면서 알게 되지 않을까? 어쨌든 도선. 오, 크네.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좋았어. 봉이 최소 90cm인가? 최대 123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뭐 약간 굳이 뭐 허리를 이렇게 숙이면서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딱 조여서 이렇게 안으로 안 들어가게 튼튼하게. 닦앤비 헤드 이거죠? 이게 헤드예요. 일단 다 뺄게요. 닦앤비 헤드와 멀티 패드를 준비합니다. 멀티 패드가 이거예요. 헤드와 벨크로 선에 맞춰 패드를 부착합니다. 자, 이걸 일단 다시 세우고 패드를 부착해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붙이고 뒤로 돌려서 똑같이 벨크로 선에 맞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스틱을 이제 연결해 줍니다. 오, 이렇게 뽀각하면서 들어가네요. 뭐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뭐 이렇게 제 몸에다 해볼까요? 이렇게 약간 오, 그러네. 그리고 쓸고 나면 여기에 막 머리카락 이런 게 막 붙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탁탁탁탁 하면 여기에 이제 빼가지고 오래오래 쓸 수 있는 거죠. 아주 좋아요. 물티슈를 붙일 때는 이걸 쓰네. 한번 쓸어볼까요?
소 일어서. 옳지. Clean, clean, please. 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먼지들이 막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오다가 나 일로 가고 싶어. 벌써 먼지 쌓였네. 다. 머리카락 봐. 소름.
이렇게 해서 쭉 가자. 오, 아까 머리카락은 약간 흡수해주면서 좋아요.
음.
양쪽을 쓸 수 있다는 거.
음.
쓸고 나서는 이렇게 약간 머리카락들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별로 많진 않네. 머리카락 탁 잡아서 버리면 되겠죠?
음.
네. 치고 반대로 돌려서 치고, 아, 여기다가 이렇게 달라붙네. 이렇게 똑같은 원리로 이제 슥싹. 와, 근데 벌써 다 흡수해주네.
와, 아까 쓸었는데 이렇게 금세 더러워진다고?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청소해봅시다.
냉.
기술도 다 국내산이고 국산에서 다 개발하고 하는 거니까 믿고 사용하세요. 이거 막 실험한 것도 있더라고. 바닥에다 내리쳐가지고 부서지는지.
와우.
따라하진 않겠지만 딱 봐도 튼튼해서요. 좋습니다.
냉.
See you.
See you.